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나한테 엄격, 남한테 이해라는 주제로 마음을 열어드려요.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옛날 현인들의 가르침은 우리가 자신과 다른 사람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지혜를 담고 있어요. 일. 남을 평가하듯 나를 돌아보고 나를 용서하듯 남을 이해하기. 범충성공이라는 현인께서는 우리가 다른 사람의 잘못은 아주 냉정하게 잘 보면서도 신기하게 자기의 허물에는 눈을 감아버리기 쉬운 인간의 본성을 콕 짚어 말씀하셨어요. 아무리 어리석은 사람이라도 남의 잘못은 똑 부러지게 지적할 수 있지만 똑똑한 사람조차 자기 잘못은 잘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남을 비판할 때처럼 엄격한 기준으로 우리 자신을 먼저 돌아보고 우리가 자신의 부족함을 이해하듯 다른 사람의 부족함도 너그러운 마음으로 감싸 안아야 한다고 가르치셨어요. 나를 먼저 살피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훌륭한 사람이 되는 길이라고요. 이. 잘난 사람일수록 더 겸손해야 해요. 공자님께서는 똑똑한 재능을 가졌거나 큰 업적을 이룬 사람일수록 더욱더 겸손한 태도를 가져야 한다고 강조하셨어요. 뛰어난 지혜가 오히려 잘난 척하는 마음을 불러일으킬 수 있으니 어리석은 사람처럼 조심스럽게 행동해야 하고 세상에 빛나는 큰 공을 세웠더라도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을 낮춰야 한다는 거죠. 용감하고 힘이 세 온 세상을 떨게 할 정도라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신중하게 행동하고 온 세상을 덮을 만큼 부자가 되었더라도 겸손함을 잃지 않아야 한다고 하셨어요. 이건 우리가 가진 재능이나 이룬 것에 너무 자랑스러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배우고 자신을 돌아보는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는 말씀이에요. 핵심 코코. 결국 이 두 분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먼저 자신을 객관적으로 돌아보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알려줘요. 그리고 우리가 아무리 뛰어난 재능이나 업적을 쌓았더라도 항상 겸손하고 신중한 태도를 잃지 않는 것이 성숙한 사람으로 성장하는데 꼭 필요한 마음가짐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답니다. 오늘도 Dansan Hakdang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속적인 힘을 실어주시기 위해 좋아요, 구독을 청해도 되겠습니까?